임영웅 굿즈와 사진, 제주도 초토화, 임영웅 가수 정규 앨범 준비로 바쁠 텐데요. 제주도는 직접 가지 않았을 것 같고요. 자, 임영웅 가수의 일정을 기다리고 있는 많은 팬분들이 주말 짧은 여행을 다녀오신 분들이 계신 것 같습니다. 이 주말 여행을 제주도 또 서귀포로 가서 임영웅 가수와 추억을 나누고 오신 분들의 이야기로 시작을 하겠습니다. 임영웅 가수 스케줄 잠잠할 때 대부분의 그 팬분들이 그 임영웅 가수 굿즈나 이 사진들을 하나둘씩 지니시고 여행을 다녀오시는 것 같습니다. 이 팬클럽에 올라와 있는 글인데요. 이 제주 사시는 팬분들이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여행을 가서도 임영웅 가수가 다 군데군데 참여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글 제목은 영시들과 영웅이들의 즐겁고 행복한 나들이. 영웅이들도 또 같이 갔군요. 작은 영웅이, 큰 영웅이 이렇게 이런 영웅이들도 같이 다닌 모양입니다. 자, 7분의 팬분이 제주도에서 좋은 추억을 만드시고 오신 것 같은데요. 글 내용은 비가 부슬부슬 내리는 날 임영웅을 너무너무 사랑하는 7명의 영시들, 귀요미 영웅이들을 데리고 1박 2일간 너무나도 즐거운 서귀포 힐링 여행을 다녀왔어요. 그 멋진 풍경을 돌아보며 예쁜 사진도 실컷 찍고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영웅님의 노래 같이 들으며 즐거운 수다로 시간 가는 줄 모르게 이야기꽃을 피웠답니다. 그 평생 잊지 못할 소중한 추억을 만들고 왔어요. 이런 글과 함께 이 서귀포 힐링 여행하신 사진 이미지들을 올려놓으셨습니다. 사진 찍으신 장소마다 임영웅 가수의 또 기운이 흠뻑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이 글을 주제로 또 팬분들이 다양한 댓글 또 많이 다셨던데요. 이런 내용들이 있더군요. 어머, 소녀들 같아요. 너무 재미있게 사시네요. 우왕, 저기에 제가 있어요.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어요. 이 보신 분 중에 또 일행이셨나 봅니다. 자, 부러워요. 우리 팀도 한번 여행 가야겠어요. 영웅님 만나 뭉친 칠공주님 너무 보기 좋아요. 멋진 사진 보는 것만으로도 미소가 저절로 지어지는데 실제로는 얼마나 재미있었을까요? 작은 영웅이 사진도 너무 멋지네요. 다른 분은 영신님들과 함께 서귀포 힐링 여행 너무 멋지세요. 부러워요. 우비와 양말까지 너무 귀여우세요. 이런 댓글들을 보았습니다. 이번에도 주말 여행을 다녀오신 팬분들이 영신님들 즐거운 휴일 보내셨나요? 하고 저는 오늘 친구들과 오랜만에 행복한 휴일을 보냈습니다. 하고 다른 사연도 보내셨는데요.
항상 낙원내챙하시고요. 천국보다 아름다운 저녁 시간 보내세요. 사랑합니다. 이런 내용도 있습니다. 이런 글과 함께 사진 이미지들을 올려놓으셨는데요. 아주 외출할 때 임영웅 가수 사진을 챙기고 다니시는군요. 한눈에 봐도 임영웅 가수의 또 팬들이십니다. 자, 오늘 아침 뉴스 잠시 보고 오겠습니다. 임영웅 모래알갱이 뮤직비디오 3,900만 뷰 달성. 이 스타뉴스 기사인데요. 가수 임영웅의 모래알갱이 뮤직비디오가 3,900만 뷰를 달성했다고 합니다. 지난 2023년 6월 3일 임영웅 공식 유튜브 채널에 공개된 모래알갱이 뮤직비디오는요, 6월 22일 기준 조회수 3,900만 뷰를 넘어섰습니다. 이 모래알갱이 뮤직비디오는요, 잔잔하게 파도치는 바닷가 풍경으로 시작해서 눈부신 경치와 현장감 넘치는 파도 소리로 또 힐링을 안기고 있습니다. 임영웅 가수는요, 모래알갱이 뮤직비디오에서 아름다운 음색과 황홀한 휘파람으로 또 감동을 자아냈습니다. 이런 아침 기사 내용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침 오늘 아침에 그 제주도 임영웅 가수의 또 팬클럽 소식이 있네요. 임영웅 팬클럽 영웅시대 제주 지역 청소년들 위해 300만원 기부, 이런 내용입니다. 이 엑스스포츠 뉴스 기사 제목인데요. 그 임영웅 제주 팬클럽이 청소년을 위해 성금을 기탁했다고 합니다. 최근 임영웅 팬클럽 영웅시대 제주는요, 성금 300만 원을 제주사회복지공동모금회에 기탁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회원들이 자발적으로 모금한 이번 성금은요, 임영웅 가수의 생일을 기념하고 정규 2집을 응원하기 위해 또 기획됐다고 합니다. 이를 통해 제주도 내 이 청소년들의 또 건강한 성장을 돕고자 한 것이라고 합니다. 이 전달된 성금은요, 제주시 남자 중장기 청소년 쉼터와 제주시 여자 단기 청소년 쉼터에 전달돼 건강과 성장을 위한 사업에 사용될 예정입니다. 그 영웅시대 제주 회원들은요, 임영웅 가수의 생일을 기념하고 2집의 성공을 기원하기 위해 회원들이 자발적으로 나눔에 참여했다라며 이번 나눔을 통해 미래의 이 사회를 이끌어갈 그 청소년들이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길 바란다, 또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한편 그 영웅시대 제주는요, 지난해에도 그 청소년을 위한 김장김치와 라면을 또 기부했고요. 청소년 건강 증진 사업에 이 성금을 전달하는 등 지속해서 이 나눔 활동을 또 이어오고 있다고 합니다. 이들은 청소년 외에도 또 도내 그 어려운 이웃을 위해 나눔을 실천했고요. 누적 기부금은 총 3,600만 원이 좀 넘습니다. 이런 또 기사 내용도 있습니다. 제주 팬분들이 또 여러 일들을 하시는군요.
자, 오늘은 주말에 팬분들이 임영웅 가수의 굿즈와 사진들을 가지고 멋진 외출을 다녀오신 분들의 이야기가 있어서 조금 전해드렸습니다. 자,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